2026년부터 장기요양보험 제도가 완전히 바뀝니다. 보건복지부에서 11월 4일에 공식 발표한 내용인데요. 이건 단순한 제도 개선이 아닙니다. 부모님 요양 문제를 앞두고 계신 분들, 지금 요양원 입소를 알아보고 계신 분들이라면 이번 영상 반드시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2026년부터는 요양원보다 집에서 받는 재가 서비스가 훨씬 유리한 구조로 완전히 바뀌기 때문입니다. 지금 결정하시는 것과 내년에 결정하시는 것, 비용 차이가 연간 수백만 원씩 벌어질 수 있습니다. 특히 중증 어르신, 그러니까 1등급이나 2등급 받으신 분들은 혜택이 엄청나게 늘어납니다. 월 한도액이 20만 원 이상 올라가고 방문요양 횟수도 대폭 늘어납니다. 그러니까 나중에 알아봐야지 이러시면 절대 안 됩니다. 지금 바로 알아두셔야 합니다. 자, 먼저 지금 많은 가정에서 겪고 계시는 현실적인 고민부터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부모님 연세가 드시면서 혼자 생활하시기 어려워지셨을 때 자녀 입장에서는 정말 막막합니다. 요양원을 보내야 하나 아니면 우리 집으로 모셔야 하나? 케어는 분명히 필요한데 요양원 비용은 월 200만 원이 넘는데 어떻게 감당하지? 집에서 모시자니 직장 생활하면서 제대로 돌볼 수 있을까? 방문 요양을 쓰자니 비용은 얼마나 들고 혜택은 얼마나 되는 건지. 이런 고민들 다들 한 번쯤은 해보셨을 겁니다. 그런데 더 큰 문제가 있습니다. 요양원은 입소 대기가 길고 비용도 만만치 않습니다. 서울 같은 경우 월 200만 원 넘는 곳도 많고요. 지방도 150만 원 이상은 기본입니다. 게다가 요양원 입소 조건도 까다롭습니다. 3등급 받았다고 해서 바로 들어가는 것도 아니고 대기자 명단에 이름 올려놓고 몇 개월씩 기다려야 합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장기요양보험 혜택을 알아보시는데 이것도 알아볼수록 복잡합니다. 등급은 어떻게 받는지, 혜택은 얼마나 되는지, 본인 부담금은 얼마인지, 방문요양은 몇 시간까지 가능한지. 정보는 많은데 정작 우리 상황에 딱 맞는 답을 찾기가 어렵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2026년부터는 제도 자체가 완전히 바뀝니다. 그래서 지금 결정을 앞두신 분들은 반드시 이 변경 내용을 알고 계셔야 합니다. 그럼 2026년에 뭐가 어떻게 바뀌는 걸까요? 핵심을 딱 한 문장으로 정리하면 이겁니다. 시설 중심에서 재가 돌봄 중심으로 완전 전환. 쉽게 말하면 정부가 이제 요양원보다는 집에서 돌보는 걸 적극 지원하겠다는 겁니다. 왜 이런 변화가 생기는 걸까요? 이유는 명확합니다. 고령화와 예산 문제입니다. 우리나라가 급속도로 고령화되고 있잖아요. 실제로 장기요양 수급자가 2022년 101만 9천 명에서 2024년 116만 5천 명으로 2년 만에 15만 명 가까이 늘었습니다. 그런데 이분들이 전부 요양원에 가시면 국가 예산으로는 감당이 안 됩니다.
요양원 한 명당 정부 지원금이 하루 9만 원 정도 들어갑니다. 한 달이면 270만 원입니다. 그런데 집에서 방문 요양 받으시면 하루 5만 원에서 7만 원 정도면 됩니다. 한 달 150만 원에서 200만 원 정도죠. 정부 입장에서는 당연히 재가서비스 쪽으로 유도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자, 그럼 구체적으로 뭐가 바뀌는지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보험료율이 올라갑니다. 2026년 장기요양보험료율이 0.9448%로 결정됐습니다. 2025년 0.9182%에서 조금 오른 겁니다. 가입자 세대당 월 평균 보험료가 18,362원이 됩니다. 2025년 17,845원에서 517원 오르는 거예요. 큰 부담은 아니지만 그만큼 혜택도 늘어난다는 의미입니다. 두 번째, 재가급여 월 한도액이 대폭 인상됩니다. 특히 중증 어르신들, 1등급과 2등급 받으신 분들은 정말 큰 혜택을 받으십니다. 1등급의 경우 2025년에는 월 230만 6,400원이었는데 2026년에는 251만 2,900원으로 올라갑니다. 무려 20만 6,500원이 늘어나는 겁니다. 2등급도 208만 3,400원에서 233만 1,200원으로 24만 7,800원이나 증가합니다. 이게 무슨 의미냐면 방문 요양을 더 많이 이용하실 수 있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 1등급 어르신이 3시간 방문 요양을 받으신다고 치면 2025년에는 월 41회까지 가능했는데 2026년에는 월 44회까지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2등급은 월 37회에서 40회로 늘어납니다. 3등급부터 5등급까지도 월 한도액이 3만원에서 4만원 정도씩 올라갑니다. 세 번째, 중증 수급자를 위한 가산제도가 확대됩니다. 방문요양 중증 가산이 확대됩니다. 기존에는 180분 이상 서비스 제공할 때 하루 3,000원만 가산됐는데 2026년부터는 시간당 2,000원씩 계산해서 하루 최대 6,000원까지 가산됩니다. 그리고 새로 생기는 게 방문목욕 중증 가산입니다. 중증 어르신에게 60분 이상 방문목욕 서비스 제공하면 요양보호사 1인당 3,000원, 2인이면 6,000원을 추가로 지급합니다. 네 번째, 가족휴가제가 확대됩니다. 중증이나 치매 어르신을 돌보시는 가족분들 정말 힘드시잖아요. 그래서 정부에서 가족휴가제라는 걸 운영하고 있습니다. 월 한도액과 관계없이 연 11일 동안 단기보호나 종일 방문 요양을 이용할 수 있는 제도인데요. 2026년부터는 연 12일로 확대됩니다. 단기보호는 11일에서 12일로, 종일 방문 요양은 22회에서 24회로 늘어납니다.
다섯 번째, 새로운 서비스가 생깁니다. 병원 동행 지원 서비스 시범 사업이 시작됩니다. 어르신 혼자 병원 가시기 어려우신데 보호자도 직장 때문에 매번 모시고 가기 힘들잖아요. 그럴 때 방문요양기관 소속 요양보호사가 병원에 동행해서 도와드립니다. 또 낙상예방 재가환경지원 사업도 시작됩니다. 집안의 안전레일, 단차 축소 발판 같은 안전용품 설치해드리는 건데요. 1인당 생애 100만원 한도로 지원됩니다. 본인 부담금은 15%만 내시면 됩니다. 그런데 아무리 제도가 좋아져도 실제로 서비스를 제공하는 요양보호사분들 처우가 나쁘면 서비스 질이 떨어지겠죠. 그래서 2026년에는 종사자 처우 개선도 대폭 강화됩니다. 첫 번째, 장기근속장려금이 대폭 확대됩니다. 지금까지는 동일 기관에서 3년 이상 근속해야 장려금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2026년부터는 1년 이상만 근속하면 장려금을 받습니다. 1년 이상 3년 미만 근속자는 월 5만 원을 받고요. 3년 이상 근속자는 방문형 기관의 경우 월 11만 원, 입소형 기관은 월 14만 원을 받습니다. 5년 이상은 방문형 월 13만 원, 입소형 월 16만 원, 7년 이상은 방문형 월 15만 원, 입소형 월 18만 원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는 최대 월 10만 원이었는데 거의 2배 가까이 오른 겁니다. 두 번째, 농어촌 지역 종사자에게는 추가 수당이 나옵니다. 인력 수급이 어려운 농어촌 지역에서 근무하는 요양보호사, 사회복지사, 간호사 등에게는 월 5만 원 추가 수당이 지급됩니다. 세 번째, 선임 요양보호사 제도가 확대됩니다. 5년 이상 근무하고 40시간 승급 교육을 이수한 요양보호사를 선임 요양보호사로 지정하고 매월 15만 원 수당을 지급하는 제도인데요. 지금까지는 입소자 50인 이상 노인 요양시설만 대상이었는데 2026년부터는 50인 미만 시설과 주야간보호시설까지 확대됩니다. 그래서 7년 근속 요양보호사의 경우 장기 근속장려금 18만원, 농어촌 지역 수당 5만원, 선임 요양보호사 수당 15만원 해서 기본급 외에 월 최대 38만원의 추가 수당을 받을 수 있게 됩니다. 종사자 처우가 좋아지면 서비스 질도 당연히 올라가겠죠. 자, 그럼 이런 변화가 우리한테는 어떤 의미일까요? 크게 세 가지 경우로 나눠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지금 부모님을 집에서 돌보고 계신 분들. 이분들한테는 정말 좋은 소식입니다. 2026년부터는 재가서비스 지원이 훨씬 강화되니까 비용 부담이 줄어듭니다. 특히 1등급, 2등급 어르신을 돌보시는 분들은 방문 요양 횟수를 월 34회 더 늘리실 수 있습니다. 또 병원 동행 서비스, 낙상 예방 환경 개선 같은 새로운 서비스도 이용하실 수 있고요. 가족 휴가제도 연 12일로 늘어나니까 가족분들도 조금 숨통이 트일 겁니다. 다만 지금부터 장기요양 등급 재평가 준비는 미리 해두셔야 합니다. 어르신 상태가 더 안 좋아지셨다면 등급을 올리는 게 유리합니다.
두 번째, 지금 요양원 입소를 준비하고 계신 분들. 이분들은 고민이 좀 필요합니다. 2026년 이후에는 정부가 재가서비스 쪽으로 예산을 더 많이 쓰기 때문에 요양원 입소가 상대적으로 불리해질 수 있습니다. 물론 정말 집에서 돌보기 어려운 경우, 예를 들어 독거노인이거나 중증 치매로 24시간 케어가 필요한 경우에는 여전히 요양원이 최선의 선택입니다. 하지만 가족이 있고 집에서 케어가 가능한 상황이라면 재가서비스 쪽으로 방향을 틀어보시는 것도 진지하게 고려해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비용도 더 저렴하고 정부 지원도 더 많이 받으실 수 있으니까요. 세 번째, 아직 구체적인 계획은 없지만 앞으로 준비해야 하는 분들. 이분들이 제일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지금부터 정보를 모으고 준비하면 나중에 훨씬 유리하게 대응하실 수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부모님이 70대 중후반이시거나 건강이 조금씩 안 좋아지고 계신다면 지금부터 장기요양보험 제도를 공부해 두시는 게 좋습니다. 나중에 급하게 알아보면 실수하기 쉽고 혜택도 제대로 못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럼 구체적으로 지금 뭘 해야 할까요? 제가 딱 세 가지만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장기요양 등급을 확인하거나 신청하세요. 부모님이 아직 등급을 안 받으셨다면 지금 신청해 두시는 게 좋습니다. 신청은 국민건강보험공단에 전화 1577에서 전화하시거나 가까운 지사에 방문하시면 됩니다. 이미 등급을 받으신 분들도 부모님 상태가 더 안 좋아지셨다면 재평가 신청을 고려해 보세요. 등급이 올라가면 혜택도 더 많아집니다. 두 번째, 방문요양센터를 최소 2곳 이상 상담받아 보세요. 재가 서비스가 앞으로 유리하다고 해도 센터마다 서비스 질 차이가 큽니다. 어떤 곳은 요양보호사가 정말 친절하고 전문적인데 어떤 곳은 자주 바뀌고 불성실합니다. 그러니까 미리 두세 곳 상담받아 보시고 어디가 우리 부모님한테 맞을지 비교해 보세요. 상담은 무료니까 부담 없이 알아보시면 됩니다. 세 번째, 2026년 수가표와 본인 부담금 기준을 저장해 두세요. 오늘 제가 설명드린 내용, 특히 등급별 월 한도액과 급여, 유형별 본인 부담금표를 캡처해서 저장해 두세요. 나중에 센터에서 비용 안내받을 때 그걸 기준으로 비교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추가로 하나 더 말씀드리면 지역마다 장기요양 관련 교육이나 설명회가 열립니다. 보건소나 주민센터에서 하는 경우가 많은데 시간 되시면 한 번쯤 참석해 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직접 물어보고 답 들으면 훨씬 이해가 빠르거든요. 자, 오늘 영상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2026년부터 장기요양보험 제도가 완전히 바뀝니다.
핵심은 재가 돌봄 중심으로 전환된다는 겁니다. 특히 1등급, 2등급 중증 어르신은 월 한도액이 20만원 이상 올라가고 방문요양 횟수도 월 3, 4회 더 늘어납니다. 요양보호사 처우도 개선돼서 서비스 질도 좋아질 겁니다. 병원 동행 서비스, 낙상 예방 환경 개선 같은 새로운 서비스도 생깁니다. 지금 부모님 요양 문제로 고민하고 계신 분들, 이번 변화를 꼭 염두에 두시고 결정하세요. 그리고 지금 당장 하실 일. 장기요양 등급 확인하기, 방문요양센터 상담 예약하기, 수가표 저장하기. 이 세 가지만 하셔도 나중에 훨씬 수월하게 대응하실 수 있습니다. 앞으로도 이 채널에서는 등급별 추천 서비스, 실제 비용 비교, 케어 사례 같은 것들 계속 알려드릴 겁니다. 구독 눌러두시면 정책 바뀔 때마다 바로 알림 받으실 수 있으니까 꼭 구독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도 꼭 눌러주시고요. 댓글로 궁금한 점 남겨주시면 하나하나 답변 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